거기다가 저희 아버지는 아직도 본인이 너무나 잘 살아오셨다고 항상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는 거기다 대고 아버지가 잘못했다는 얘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어릴 적에 아버지가 참 폭력적이셨어요. 그래서 어머니를 때리기도 하고 자녀분들도 또 폭력적인 아빠 때문에 고통 속에 살았고, 근데 그러다 보니 엄마가 그걸 가만히 있는 엄마도 밉고, 그걸 대해주는 이혼도 안 하고 지키고 있던 엄마도 밉고, 모든 게 다 상황이 밉고 힘들었단 말이에요. 어릴 적 상황이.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래도 태어나서 복이 있는지 그래도 좋은 남편을 만났다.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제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남편과 아버지가 성격이 바뀌어 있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일어납니다. 선생님 복인 거예요, 그게. 선생님 삶에 둘 다 좋은 사람이 오면 좋죠. 아버지도 인자하고 다정하고 폭력적이지 않은 아빠가 오면 좋고, 남편도 인자하고 이런 사람이 오면 좋은데, 그게 둘 다 복을 다 줄 수가 없어요. 사람이 사는 삶이. 선생님 똑같다는 거예요. 부모가, 선생님도 부모는 괜찮게 잘 편안하게 살아왔는데 이혼하려고 하니까 우리 집에는 이혼한 사람도 없고 엄마도 잘 살았으니까 그걸 지키려고 했지만 이혼하셨잖아요. 지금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너무 잘했다고 본인이 생각하실 거예요. 나중에 딸도. 그런데 남편은 또 그런 분을 만났잖아요. 이혼할 수 있는 분. 그래서 선생님은 아버지가 그런 사람이었고 일도 안 하고 한량처럼 놀고 다니고, 근데 남편은 또 그래도 다정하고 괜찮은. 이게 다 주면 좋은데 다 줄 수가 없어요, 삶이. 그래서 그거를 선생님 지금 욕심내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내가 부동산에 투자한 것은 내 욕심이에요. 돈을 더 벌려고 하는 욕심이잖아요. 그거는 인과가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욕심을 부리면 욕심으로 인한 인과가 따라와요. 그래서 그게 처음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그런 땅 사는 게 몇 번째였어요?
여태까지는 다 성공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남편이 하는 일이 안 된다는 생각을 별로 안
지금까지 성공했기 때문에 이번에 실패한 거예요. 그게 답이에요. 계속 성공할 수가 없어요. 특히 부동산은 얼마나 위험한 건데요. 주식보다는 안 그렇지만 부동산도 엄청나게 이게 위험하단 말이에요.
운이 좋아.
부동산 하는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실패하는데요.
지금까지 성공했는 것에 대한 감사함을 잊지 않아야 돼요. 이번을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쇄신하고 내가 너무 부동산에 올인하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함께하는 뉘우치는 좋은 계기가 된 거예요. 집 잡히고 지금 땅바닥에 나앉은 거 아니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더 큰 고통을 지금 이걸로 막아줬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버지가 그런 사람이었지만 남편을 이렇게 감사한 사람을 만났고, 그리고 이번에 부동산을 실패해서 힘들지만 그 전에 성공했던 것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지금 애타고 지금 100% 계속 성공하고 남편도 좋고 아버지도 좋고 엄마도 다 좋고 그런 환경 속에 자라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laughs> 선생님, 감사한 마음을 더 키워야 돼요. 지금까지 자녀분 있으세요? 몇 살 몇 살이에요? 29. 같이 살아요? 따로 살아요? 그러면 또 하나는 아이들 잘 커요?
근데 제가 작년에 우울증이 너무 심해서 둘째가 약간 영향이 있었던, 작년에 같이 걔가 공익을 하면서 같이 있었.
음, 음, 음?
아이하고 빨리 떨어져야 돼요.
네, 왜 기숙사에
계속 이제 그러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자, 첫째는 괜찮아. 첫째는 아무 문제 없다면서.
돼요?
떨어져 있어서 걔는 괜찮았고, 제가 너무 아프고 불면증 심하고 갑자기 막
그래.
그러니까,
그러는 바람에 옆에서 영향을 다 받.
그러니까 아까 미국 저기 외국에 보내신 선생님 중학교 때 아이가 간 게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엄마의 우울하고 엄마가 괴로운 상황에서 붙어 있으면은 이 아이는 엄마의 열매를, 엄마의 그 정기를 그대로 받아요. 제가 12살 때부터 혼자 살았기 때문에 부모님하고 인연을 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여러분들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4살 막내는 엄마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그래서 빨리 기숙사에서 나가면 괜찮아요. 기숙사에 생활하면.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엄마의 마음이에요. 엄마의 마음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지금 본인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지금 긍정적이지 않은 게 뭐가 있는데 삶 속에.
앞으로 잘 일이 마무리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게 불안함이잖아요.
네.
그 일어난 일이 아니잖아. 그래 선생님, 그걸 왜 지금 자꾸 걱정을 해? 지금 그걸 걱정하면 걱정할수록 내 마음이 더 불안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쉽게 해결될 일도 잘 안 풀려요. 여러분 따라해 봅니다. 행운은 평온함에서 찾아온다.
행운은 평온함에서 찾아온다.
자, 우리는 건강도 평온함에서 찾아오고요. 행운도 평온함에 찾아와요. 로또가 당첨되면 80%는 가정이 다 파탄된대요. 20%는 잘 산대요. 20% 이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평소에 마음이 편안했던가 마음이 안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큰 돈이 몇십억이 들어오니까 갑자기 몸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일단 불안한 사람들은 행운이 왔다가도 나가요.
인연관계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주변에 좋은 사람들 만나면 그 사람이 불안한 사람은 여러분 잘 안 만나게 돼요. 마음이 불안한 사람들은. 갑자기 우울하다가 갑자기 극도로 올라갔다가 지 기분 좋을 때 기분 나쁠 때 꽉 쓰러져 있다가 기분 좋을 때는 막 와서 수다 떨다가 전화하다가 기분 나쁠 때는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확인 안 하고 친구 관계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연인 관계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자동차 세일을 하는데 영업사원인데 또는 뭐 보험 설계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보험하시는 사람한테도 평온한 사람한테 보험 하나 더 들고 싶어요. 내가 뭔가 긴급한 사고가 났어요. 근데 이 친구는 자꾸 들뜨고 왔다 갔다 하는 성격의 보험 설계사 같으면 여러분 맡기지도 않아요. 그 사람은 보험 설계 점점 더 많이 들어와요. 마음이 평안한 사람들은. 그럼 그 사람은 영업 실질 점점 올라가겠죠. 돈을 더 많이 벌겠죠. 그게 행운이에요. 복이에요. 행운은 누가 준다? 인간이 주는 거예요. 다. 사람이 만들어지는 게 이게 인복이라 그러는 거예요. 인복이 재물복이고 재물복이 또 인복이에요. 내 가게에 인복이 많아야 재물을 많이 벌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많이 와야. 엄마가 마음이 편안해야 자식의 삶도 행운이 찾아와요. 근데 엄마가 자꾸 불안하면 자식도 좋은 사람 만났다가도 자꾸 흔들리게 되고 자식이 사업을 할 때도 자꾸 흔들리게 돼요. 지금 여기 이런 마음들은 자녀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해요. 이걸 탁 알아차려야 돼요. 정신. 한 번의 화살은 맞을 수 있어요. 한 번의 화살은. 알겠어요? 한 번의 화살은. 두 번의 화살은 맞으면 안 돼. 지금 어떤 꼴이냐면 내가 화살을 맞았는데 탁 뽑고 빨리 소독을 해야 되는데 이 화살 누가 쐈지? 어느 방향에서 왔지? 이러고 있다니까 지금. 그게 과거에 대한 집착이에요. 탁 뽑고 탁 털어내고 빨리 소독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돼. 근데 자꾸 이거 첫 번째 화살 맞았는데 또 두려워. 어디서 날라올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이 화살의 성분은 뭐지? 독의 성분은 뭐지? 죽는 거야 그러다가. 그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과거에 이혼한 남편의 지금 또 짜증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독화살 만나 첫 번째 독화살을 분석하고 있는 꼴이야. 지금 계속. 그리고 지금 어릴 때 외동아들이었고 또 어릴 때 엄마 아빠가 싸우고 그랬던 건 뭐예요? 분석하고 있는 거야 이거. 근데 과거는 이렇게 아팠으니까 독화살이 이랬어. 독은 언제 계속 번지고 있어. 나의 몸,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이게 엄청나게 어리석은 거예요. 엄마 아빠는 지금 이제 2년, 선생님이 지금 이 나이에, 신이 넘으신 이 나이에도 어릴 적에 그 엄마 아빠 싸운 것에 불안하고 그래서 다시 외지로 다시 멀리 또 이사 갔다는 거는 그건 본인의 마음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몰랐어. 오늘 보니까 제가 그런 마음이 있어서 좀 떨어지고 싶은
그게 지금 선생님, 그게 지금도 연결되고 있다라는 거잖아.
아버지 전혀 바뀌시질 않으니까.
아버지가 바뀌지 않아. 세상의 아버지는 바뀌지가 않아요.
그게 진리예요. 특히 아버지는요. 그 아버지는 배우자의 모습일 수도 있고요. 또는 아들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또는 딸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배우자만 안 바뀌는 게 아니라 사람은 늙어가면 늙어갈수록 잘 안 바뀌어요. 그래서 그거를 선생님 바꾸려 하지 마요. 안 바뀔 걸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바뀌는 게
그래. <laughs> 제가 바뀌는 게 당연히 이제 깨달았네. 제가 설악산에 자주 가는데 그 가면 울산바위가 있어요. 어릴 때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 때 갔던 울산바위가 지금 가도 그대로 안 바뀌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어야 되는데 이게 좀 모양 바뀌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바위는 계속 있는 거예요. 다만 내가 더 크면 울산바위가 좀 작게 보이더라고요. 어릴 적에는 굉장히 울산바위가 크게 보여가지고 밀어도 절대 움직이지 않았는데 지금은 어른 몇 명이 밀니까 움직이기도 하대요, 그게. 그것처럼 내가 크고 더 큰 마음을 가지면 울산바위가 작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 아버지가 너무 어릴 적에 큰 바위처럼 보이고 힘들었단 말이죠. 근데 선생님의 마음은 어릴 적의 마음이라서 아직까지 아버지의 영향이 크게 보이는 거예요. 울산바위처럼. 근데 선생님이 크고 마음을 크게 가지면 울산바위가 아이고 별거 아니구나 돌멩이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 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의 근기를 자꾸 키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릴 때 그 마음을 지금 내가 큰 바위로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어요. 이제는 달라지면 돼요. 어떻게 달라지느냐? 아버지에게 연민의 마음을 느껴요. 연민의 마음, 불쌍하게 생각해야 돼요, 선생님. 불쌍하게. 그 존재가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성격과 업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아버지도 그 아버지의 아버지에게 큰 아버지 어머니에게 큰 사랑 못 받고 폭력적인 걸 어릴 때 봤을 거예요. 맞죠? 그게 어디서 오겠어요? 다 인과고 뿌리죠. 그걸 선생님이 지금은 그래도 괜찮은 남편 만나셔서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똑같은 일이 반복될 수 있었는데. 그래서 너무 감사한 일이 지금 내한테 있다. 그리고 부동산도 실패를 했지만 그 전에 계속 성공했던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좀 자만했어요.
네,
자만하니까 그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큰 교훈 얻은 거예요. 자식도 이제 29 되고 다 이제 나갔고 이제 기숙사 생활하고 이제 자식에 대한 걱정 아무 할 필요 없어요, 선생님. 그리고 이제는 이번을 기회로 해서 부동산 할 때 조심하고 다시 한번 생각하자. 여보, 지나간 거는 다 잊어버리자. 여보, 건강 안 좋아지면 안 돼. 우리 서로 둘이 꼭 이렇게 같이 으쌰으쌰 살아가자. 고마워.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래야 자식들도 더 잘 되고 본인도. 그래서 부모는 아버지는 안 바뀐다. 부모는 안 바뀐다. 차라리 내가 바뀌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꾸 밑에서 울산바위를 바라보면 올라갈 때 보면 와 울산바위 있다 설악산에 그러면서 와 엄청 큰데 와 이렇게 우러러 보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더 올라가면 울산바위 위에 올라가면 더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울산 쪽으로, 울산바위 쪽으로 그 위에 설악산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설악산 위에서 보면 울산바위 요만해요. 그게 시선의 차이예요. 내 마음이 지금 항상 밑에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애타는 마음으로 집착하고 있기 때문에 울산바위 크고 아버지가 짐처럼 보이는 거고, 내가 더 위에 올라가서 수행을 해서 딱 내려다보면 아이고 이거 한낱 울산바위가 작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오늘부터 수행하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용서의 명상을 하셔야 돼요. 용서의 명상. 채환 치시고 용서라고 치면 명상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법문도 그렇고. 그래서 아버지도 용서해버리고 어릴 적에 특히 용서는 다른 게 용서가 아니라 내가 부모를 용서하는 게 아니라요. 절대 이게 착각하면 안 되는데 내가 나를 용서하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를 미워했는 마음을 용서해야 돼요. 내가 뭐라고 아버지를 용서해요. 그건 하늘도 못하는 일이에요. 붓다도 못하는 일이에요. 용서할 수 없어요. 우리는 동등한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만 어떻게 용서한다? 내가 어릴 적에 아버지를 미워하고 지금까지 미워했다면 내 내면에 있던 그 나를 미워했구나. 그래 이제 놔버려. 미워했는 마음 용서해버리자 나야. 이렇게 하셔야 돼. 내가 아버지를 용서하리라. 이게 뭐예요? <laughs> 그러면 더 짜증이 올라와요. 막 아버지가 진짜 죄인, 대죄인처럼 보이고 아버지가 내한테 베이비박스에 버리지 않았잖아. 어떤 때 보면 상담하시는 분들 보면 어릴 때부터 친아버지한테도 성폭행을 당한 분도 계시고 오빠한테도 그런 분도 계시고 그런 환경에 있어도 놔버리라고 하는데 따지고 보면 묵고 살은 것도 감사한 거고 베이비박스 안 버려준 것도 감사한 거고 고아로 태어났다 하더라도 일단 부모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숨 쉬고 있잖아. 이렇게 명상 만나고 마음 공부하고 있잖아. 그것만으로도 감사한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하세요.
작년 초라도 선생님 미리 알았으면.
또 집착한다. 또 욕심낸다. 선생님이 그 마음이 본래 마음에 있어요. 그걸 놔라니까. 지금 감사함. 선생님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추가해야 되겠다. 지금 감사 명상. 지금 감사 명상. 자, 여러분 10분 정도 쉴게요. 네, 쉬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꼭 21일 동안 들으세요.